암호화폐 주요 지표에 대한 소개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거래 규모를 보면 코인마켓캡 기준 암호화폐 시장 규모는 약 이천팔백십삼조 팔천삼백칠십이억 원으로 전일 대비 약 백조 원이 늘었습니다. 다음은 비트코인 도미넌스입니다. 비트코인이 사십 점 육 퍼센트이고 알트코인 이더리움 이십 점 사칠 퍼센트, 바이낸스, 테더, 솔라나, 카르다노가 약 이에서 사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소폭 늘었으며 이더리움은 소폭 줄었습니다. 다음은 암호화폐 공포와 탐욕지수입니다. 수치가 낮을수록 공포감이 높아지고 수치가 높을수록 탐욕이 높아지는데 공포와 탐욕지수는 전일 삼십사에서 칠이 늘어 현재 사십일로 공포감이 다소 낮아졌습니다. 증시유가 시장 최신 업데이트 일 기준의 차팅 플랫폼 트레이딩 뷰에 따르면 다우지수 삼만 오천구백오십, 독일 디에이엑스 기준 만 오천칠백오십육, 영국 유케이 백 기준 칠천삼백칠십삼, 니케이 이백이십오 기준 이만 팔천칠백팔십이, 항생지수 이만 삼천이백이십삼이며 크루드유 칠십삼 점 칠구 유에스달러, 브렌트유 칠십육 점 오삼 유에스달러입니다. 이상 암호화폐 지표였습니다.